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예, 오월과 유월이 걸쳐져 있는 오월의 마지막 주, 또 유월에 어, 새로운 시작을 하는 한 주입니다. 음, 한 달을 어, 목표를 가지고 달려오신 여러분들은 어, 이 하, 하루 이틀의 시간이 너무나 또 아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새로운 회계연도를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또 설레임으로 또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음, 가족과 함께 했던 오월은 어떠셨는지요? 어, 그렇죠. 코로나는 점점 점점 with 코로나로 바뀌어가는 것 같고요. 음, 올 연말쯤 되면 실제 크로아티아 여행도 가능할 것 같고, 내년 초에는 어, 치앙마이 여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삶에서 <laughs> 그죠? 여행과 어, 좀 멀어져 있는 시간이 꽤 있었는데 어, 다시 어, 우리 삶으로 어, 어, 충만한 어떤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어, 기대가 되고요. 이번 주 한 주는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고민을 하는데, 음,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파트너분들과 이렇게 상담을 하죠. 상담을 하다가 아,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제가 그 주제로 <laughs> 어, 그때그때 여러분들과 아침 메시지를 나누기 때문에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어, 항상 파트너분들과 움직이다가 어, 이야기하는 건데요. 어, 이번 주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 어, 나를 가장 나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얘기하고 싶어요. 물론 <laughs> 어, 좀 약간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측면에서는 아주 간단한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철학적인 얘기도 될 수 있는데, 음, 그쵸. 어, 그런 이야기들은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심오해지기도 하고 또 모호해지기도 합니다. 당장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걸 깊게 생각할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고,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또 그게 또 되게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오월과 유월을 걸쳐져 있는 이 주에 제가 여러분들과 어, 잠깐이나마 <laughs> 실전에 관한 얘기가 아닌 어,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어, 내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고민 고민하다가 어, 주제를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파트너분들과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어, 이거 정말 중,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가장 나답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어, 암웨이 비즈니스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암웨이가 나를 가장 나답게 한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혹은 어, 암웨이 속에서 건강 뭐 이런 것들, 혹은 요리 이런 것들 너무 잘해서 어, 그런 것들과 사람들과 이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나 자신을 가장 나다운 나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이 있죠. 음, 어, 지금 이 시점 소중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어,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는 우리 아이들과 교감하는 시간들, 왜냐면 아이들이 이제 한참 세상을 알아가는 나이고 <laughs> 배우고, 어, 요 시간이 지나면 뭐 짧게는 한 오, 육 년, 길면 한 십 년, 어, 좀 뒤면 각자의 길을 향해서 걸어갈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또, 음, 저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세상 속에서 살아가겠죠. 그래서 이 짧은 시간 안에 아이들과 어떤 교감을 해야 될까, 어떤 영향력을 미칠까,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아야 할까를 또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점 제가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잘 만들어 갈 건가에 관해서 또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가장 나다운 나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더 크게 바라본다면, 어, 사람에 따라, 어, 소중한 것들이 다르죠. 이게, 어, 정의롭고 가치로운 걸 소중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혹은 현재보다 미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지금 바로바로 느끼는 행복감들이 쌓여서 나의 인생을 만들기 때문에, 어, 오늘, 내일, 한 달, 두 달에 걸쳐서 벌어지는 이 수많은 것들이 소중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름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어, 이번 주 한 주, 어, 나를 가장 나답게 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하시는 한 주가 되실 수 있으면 <laughs> 좋지 않을까. 어, 물론 제 스스로도 그거 생각하면서, 아, 뭘까, 어떨까, 이럴까, 저럴까. 어, 물론 나, 저 스스로, 어, 제가 좋아하는 것들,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방향성은 있습니다만은, 어, 여러분들 스스로께서 너무 무겁지 않지만, 어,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삶에 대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이 모든 비즈니스는, 어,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우리의 인생, 우리 삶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멋지고, 어, 아름답고 가치롭게 만들까에 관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장 나를 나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질문 또한, 어, 정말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약간 무겁지만 월요일 아침 <laughs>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요. 음, 항상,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이 이뤄지는 그날까지 뛸 것을 약속하고 오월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다음 회계연도를 준비하는 육칠팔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